하트도 한번 해주시고, 네. 제일 잘하시면서. <laughs>
열두밤은 여행지에서 펼쳐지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두 남녀가 가지는 감정, 그리고 그 설렘이 과연 사랑일지 아니면은 지나가는 감정일지, 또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그저 미련에 불과한지, 그런 사랑에 관한 어떻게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의문, 그리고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을 의문과 궁금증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드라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유경이는요, 사진작가 지망생이에요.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하고 있지만 사진을 너무 사랑하지만 그 분야에 과연 내가 정말 재능이 있을까 하는 정말 보편적이고도 어려운 청춘의 고민을 안고 있는 친구고요. 요즘 츤데레라고 하죠. 약간 투덜투덜하기도 하고 좀 까칠하지만 사실은 되게 정이 깊고 남들을 살필 줄 아는 조심성 있고 조용한 캐릭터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열두밤에서 차현호 역을 맡은 신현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맡은 현호라는 친구는 무용수라는 꿈을 찾아 서울로 무작정 떠나와서 유경이라는 여인을 만나서 이 친구에게 운명을 걸어서 나의 꿈과 미래를 점쳐보기도 하는 그런 어떤 낭만주의자 역을 맡았는데요. 현호와 유경이가 그려낼 세 번의 여행 동안의 열두밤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작품으로는 두 번째고 횟수로는 지금 3년째 <laughs> 매해 여름마다 현수 씨랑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 되게 신기해요. 정말 신기해요. 정말 열두밤처럼 이제 시간을 가지고 세 번을 새롭게 만나면서, 그쵸? 네. <laughs> 세 번을 새롭게 만나면서 만날 때마다 다른 느낌이고, 또 특히나 이번에는 같이 러브라인으로 만나면서 이제 우리는 여름만 3년째 같이 보낸다고 했는데 이제 가을도 함께하고 <laughs> 패딩도 입고 <laughs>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 신기한 인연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3년째 같은 작품을 하는 게 참 흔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연관을 지어서 아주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이렇기 때문에 호흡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미 알고 있는 배우였고 이 배우의 생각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알 수 있는 측면들이 많았기 때문에 청춘시대와 열두밤이 좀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만 배우 한승연과의 연기할 때 한승연이라는 배우가 작품을 대하는 자세나 대본에 임한 어떤 각오 같은 것들, 더 제가 빨리 캐치할 수 있었어서 호흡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부분, 좋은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호흡으로 열두밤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